안녕하세요. 오늘은 더샵 금정위버시티 조합원 취소분 1순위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부산시 금정구 부곡동 200-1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3층, 지상 최고 29층으로 총 9개 동 994세대 중에서 조합원 취소 물량이 30세대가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59A 타입이 3세대, 59B 타입이 2세대, 84A 타입이 12세대, 84B 타입이 13세대 등 총 30세대가 나왔는데 30세대 모두 다 일반 공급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일반 공급 30세대 1순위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59A 타입 11층에서 20층을 보면 분양가 5억 7,398만원, 확장비 1,600, 총 분양가 5억 8,998만원에 나왔습니다. 59B 타입 11층에서 20층을 보면 분양가 5억 5,759만원, 발코니 확장비 1,600, 총 분양가 5억 7,359만원. 84A 타입 11층에서 20층을 보면 분양가 7억 4,316만원에 나왔습니다. 분양 금액이 높은 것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 2,000, 총 분양가 7억 6,316만원. 84B타입 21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7억 4,099만원, 발코니 확장비 2,000, 총 분양가 7억 6,099만원에 나왔습니다. 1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59A 타입을 보면 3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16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5.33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기타 지역은 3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6.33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59B타입은 2세대 공급에 4건 접수되어 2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84A타입은 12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 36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3대 1, 기타 지역은 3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3.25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84B타입은 13세대 공급에 총 11건 접수되어 0.85로 미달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총 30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 65건 접수되어 평균 2.17이 나왔습니다. 기타 지역은 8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2.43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1순위 가점제에서 첫 번째 지역인데 지역을 보면 부산광역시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1순위 추첨제에서도 지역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점, 그리고 추첨제에서는 무주택자 우선 공급, 세 번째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네 번째 추첨형 방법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 총 30건 공급에 총 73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청약 결과를 보면 59A 타입만 1순위로 마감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59B타입, 84A타입, B타입은 청약 접수 중으로 내일 2순위 청약 계속 진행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